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농업 분야의 탄소 배출 저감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저탄소 기반구축 관련 지원 사업에 대한 참여 농가 모집을 시작했는데요. 자세한 내용 김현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농식품부는 2023년 저탄소 농산물 인증제와 온실가스 감축 사업에 참여할 농가를 모집한다고 10일 밝혔습니다. 저탄소 농산물 인증제는 친환경 또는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 농산물에 대해 온실가스를 줄인 농산물임을 확인해주는 농식품 국가인증입니다. 농민이 인증제 참여를 신청하면 인증 취득을 위한 전과정이 지원됩니다. 지난해까지 8,098 농가가 저탄소 농산물 인증을 받았습니다. 인증제를 신청하려는 농민이나 농민단체는 식량작물이나 과수, 채소 등 65개 인증 품목에 속한 작물을 재배해야 합니다. 또 유기농이나 무농약 GAP 인증의 사전 취득과 함께 저탄소 농업기술 적용, 1년 이상의 재배 이력 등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저탄소 농산물 인증제 신청 접수는 3월 20일 시작해 신청 건수가 140건 내외에 이르면 마감할 예정입니다. 온실가스 감축사업 참여 모집은 자발적 온실가스 감축사업과 배출권 거래제 외부 사업으로 구분해 추진됩니다. 자발적 감축사업은 참여 농가가 온실가스를 감축하면 정부가 감축량만큼 1톤당 10,000원의 인센티브를 3년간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인센티브 외에도 사업계획 컨설팅과 모니터링 등이 함께 지원됩니다. 또 배출권 거래제 외부 사업은 할당 대상 업체가 아닌 농가가 저탄소 기술로 온실가스를 감축하고 그 실적을 인증받아 배출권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컨설팅 등을 지원합니다. 자발적 감축 사업과 외부 사업은 다음 달 3일부터 28일까지 참여 농가를 모집할 계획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농가는 한국농업기술진흥원 누리집에서 신청서를 받아 작성한 뒤 이메일이나 우편, 팩스로 신청하면 됩니다. 이 밖에도 사업 신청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농진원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NBS 김현정입니다.